안녕하세요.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이번 소개할 식물은 키위, 키위 나무입니다. 같이 둘러보겠습니다. 키위가 달렸습니다. 어, 키위가 달렸습니다. 많이 달렸네요. 키위가. 우리가 마트나 식자재 마트에서 사먹는 과일 키위. 오늘은 김형빈이가 키위를 영상으로 담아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봅니다. 이번 식물은 키위. 키위가 많이 달렸습니다. 키위가 너무 많이 달려 있는데 영상으로 담아 봅니다. 이상 당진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 끝.